안녕하세요, 참맛입니다. 오늘은 2019년 2월 8일입니다. 여러분은 2월 8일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3월 1일이라고 하면 3.1운동을 떠올리듯이 100년 전 오늘에는 그 3.1운동에 큰 영향을 준 28 독립선언이 있었습니다. 여기 화면 속 인물들은 100년 전 28 독립선언을 주도한 인물들입니다. 28 독립선언은 3.1운동에 비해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잊지 말아야 할 우리 역사 속 중요한 독립운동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이 28 독립선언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28 독립선언의 배경에는 당시 미국 대통령인 윌슨의 민족 자결주의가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제1차 대전이 끝난 후 전후 처리를 위해 파리에서 강화회의가 열렸고, 이 회의에서 미국 대통령 윌슨은 14개 조의 평화원칙을 제창합니다. 그 중에 한 원칙인 민족 자결주의 원칙은 한 민족이 다른 민족이나 국가의 간섭을 받지 않고 자신의 정치적 운명을 스스로 결정하는 권리를 갖는 사상을 말합니다. 이 원칙은 식민지 상태에서 해방과 독립을 열망하는 약소민족들에게 큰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원칙은 일본, 특히 도쿄에서 유학 중이던 조선인 학생들에게도 큰 영감을 미쳤습니다. 도쿄에서 유학 중이던 조선인 학생들은 조선청년 독립당이라는 조직을 결성하고 실행위원 11명을 중심으로 적국 한복판에서 대대적인 독립선언을 추진합니다. 선언서 전문은 우리에게도 잘 알려져 있는 춘원 이광수가 전담합니다. 작성된 독립선언서는 국문 외에도 일문과 영문으로 준비되었고 2월 8일 아침 10시 준비된 선언서를 우편으로 도쿄 주재 각국 대사관과 공사관, 일본 정부의 각 대신, 일본 귀족원 및 중의원, 조선 총독, 그리고 각 신문사로 보냈습니다. 이후 오후 2시 기독교 청년회관에서 유학생 대회를 열어 600여 명의 유학생들 앞에서 독립선언서를 발표합니다. 그리고 거리 행진 등을 시도하려고 했으나 일본 경찰의 강제해산 명령으로 이뤄지지 못했고 실행위원들이 붙잡히고 맙니다. 이후 2월 12일과 23일 추가로 시위운동을 벌이려고 했으나 일본 경찰에 붙잡혀 실패에 그쳤습니다. 비록 28 독립선언 자체는 큰 시위운동으로 번지지는 못했지만 적국 수도 한가운데서 당당히 독립을 선언한 그들의 의지는 3.1운동으로 이어졌으며 28 독립선언서는 기미독립선언서로 잘 알려져 있는 3.1 독립선언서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100년 전 오늘 우리 역사에 있었던 일을 다시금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들 젊은 유학생들의 의지는 3.1운동과 임시정부로 이어져 오늘날에 이르렀습니다. 100년 전 오늘 그들이 외쳤던 독립선언서의 일부를 함께 보고자 합니다.
모든 조선청년 독립단은 우리 2천만 조선민족을 대표하여 정의와 자유의 승리를 얻은 세계 만국 앞에 독립을 이루기를 선언하노라. 4300년의 유구한 역사를 가진 우리 겨레는 실로 세계 최고의 문명 민족 중 하나다. 우리 겨레는 건국 이래 반만년의 스스로를 이끌고 도와준다고 하는 우방의 군국적 야심에 희생되었도다. 이렇게 우리 겨레는 일본 군국주의적 야심의 사기 폭력 아래 우리 겨레의 의사를 거스르는 운명을 맞았으니 정의로 세계를 개조하는 요새 당연히 바로잡기를 세계에 구할 권리가 있으며 또 세계 개조의 주인되는 미국과 영국은 보호와 합병을 앞장서 승인한 까닭으로 이때의 과거의 오랜 과오를 씻을 의무가 있다 하노라. 어떤 방면으로 보아도 우리 겨레와 일본인과의 이해를 서로 어긋나게 하며 어긋나면 그 피해를 받는 자는 우리 겨레이니 우리 겨레는 생존의 권리를 위하여 독립을 주장하노라. 일본이 만일 우리 겨레의 정당한 요구에 불응한다면 우리 겨레는 일본에 대하여 영원한 혈전을 선언하리라. 우리 겨레는 아직히 뛰어난 문화를 가졌고 반만년간 국가생활의 경험을 가진 자라. 비록 많은 세월 전제정치의 해악과 경우의 불행이 우리 겨레의 오늘로 이르게 하였다 하더라도 정의와 자유를 기초로 한 민주주의 위에 선진국의 본보기를 따라 새로운 국가를 건설한 뒤에는 건국 이래 문화와 정의와 평화를 애호하는 우리 겨레는 반드시 세계 평화와 인류의 문화에 공헌할지라. 이에 우리 겨레는 일본이나 혹은 세계 각국이 우리 겨레에게 민족 자결의 기회를 주기를 요구하며 만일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겨레는 생존을 위하여 자유행동을 취하여서 우리 겨레의 독립을 이루기를 선언하노라. 결의문 하나. 우리 단체는 이란 합병이 우리 민족의 자유의사에서 나온 것이 아니며 우리 민족의 생존 발전을 위협하고 동양의 평화를 요란케 하는 원인이 된다는 이유로 독립을 주장함. 둘. 우리 단체는 일본 의회 및 정부에 조선민족대회를 소집해 대회의 결기로 우리 민족의 운명을 결정할 기회를 부여하기를 요구함. 셋. 우리 단체는 만국평화회의의 민족자결주의를 우리 민족에게 적용하기를 요구함. 이 목적을 전달하기 위해 일본에 주재한 각국 대사에게 우리 단체의 의사를 각해 정부에 전달하기를 요구하고 동시에 위원 3인을 만국평화회의에 파견함. 위 위원은 되도록 파견된 우리 민족의 위원과 일치행동을 취함. 넷. 전제항의 요구가 실패될 시에는 일본에 대하여 영원히 혈전을 선언함. 이 때문에 발생하는 참화는 우리 민족이 책임지지 아니함. 이렇듯 28 독립선언서는 일제의 군국주의를 규탄하고 우리 독립의 정당성을 주장하는 동시에 이러한 정당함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 결사항전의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 독립선언에 함께한 600여 명의 유학생과 실행위원 11명의 의기를 하나하나 잊어서는 안됩니다. 다만 너무나 아쉬운 것은 28 독립선언서를 주도적으로 작성한 이광수와 28 독립선언서를 가다듬어 3.1 독립선언서를 완성한 최남선 모두 친일 반민족 행위자로 변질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당시 그들이 행한 독립선언과 우리 민족의 독립의지까지 퇴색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불과 100년 전 잊지 말아야 할 우리의 역사입니다. 이상 참맛이었습니다.